곡목설, 장유, 구부러진 나무에 관한 설, 인유장생자, 이웃의 장생이라는 자가 살고 있었다. 장축실, 장차 집을 지으려고 입산벌제, 산에 들어가 재목을 구하였는데, 임림 이식자, 빽빽이 들어찬 나무들, 개 힐곡 리기 부중 어용, 모두가 구불구불하게 비틀어져 용도에 맞지 않았다. 산지 총 유일 목원, 그런 가운데 산속에 있는 무덤가에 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는데, 전시지 정여야. 앞에서 보아도 곧바르고, 좌시지 정여야. 왼쪽에서 보아도 쭉 뻗었으며, 우시지 역정여야. 오른쪽에서 보아도 곧기만 하였다. 이위 미제. 그래서 좋은 재목이라 생각하고는 원부의 취지, 도끼를 들고 그쪽으로 가서 좌후시지 즉 위연왕야. 뒤에서 살펴보니 슬쩍 구부러져 쓸 수 없는 나무였다. 내 기부 이 탄활, 이에 도끼를 내던지고 탄식하기를, 차부, 아, 목지위제. 재목이 될 나무는 시지 이차랴. 얼른 보아도 쉽게 알 수가 있어. 택지 이변냐, 고르기가 용이한 법인데, 연 시목냐. 이 나무의 경우는 여 삼시지, 내가 세 번이나 다른 쪽에서 살폈어도 부지 기 부재야, 쓸모없는 나무라는 것을 알지 못하였다. 이 황어인지 후모 심정자호. 그러니 용모를 그럴듯하게 꾸미면서 속마음을 숨기고 있는 사람의 경우야 무엇하겠는가. 청기언 즉 문, 그 말을 들어보면 조리가 정연하고, 관기용 즉 령. 그 용모를 살펴보면 선량하게만 여겨지며, 찰기세행 즉 측근, 사소한 행동을 관찰해 보아도 삼가며 몸을 단속하고 있으니, 미유 불이위군자야, 영락없이 군자의 모습이라고 할 것인데, 급기 리대변 이 임대절야, 급기야 큰 병고를 당해 절개를 지켜야 할 때에 가서는, 연후 폐간 현언, 본래의 정체를 여지없이 드러내고 마니, 국가지 폐항유시야. 국가가 결단나고 마는 것은 늘 이런 자들 때문이다. 차부 목지생야, 대저나무의 생장 과정을 보건대, 무유 우양지 천야, 소나 염소가 짓밟지도 않고, 근부지 적야. 도끼나 자귀에 의해 해침을 받지도 않는 채, 우로지 소자, 비와 이슬을 맞고 무성해지면서, 일야지 소장, 밤낮으로 커나가니, 위 기정특 이직수야.
쭉쭉 뻗어 곧게 올라가야 마땅할 것인데도 내 유위피 부재 약시지심, 그만 이토록까지 구부러져 쓸모없이 되는 경우가 또한 있게 되는 것이다. 황인지처 호세야. 그런데 하물며 이 세상에 몸을 담고 있는 사람의 경우야 더 말할 나위가 있겠는가. 무력 골기진, 무력이 참된 성품을 혼탁하게 하고, 이해 혼기감, 이해관계가 분별력을 흐리게 한 나머지, 소위 왕기천 이둔 기초자, 천성이 왜곡되어 본래의 모습에서 일탈된 경우가 불가승기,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으니, 무괴호 기사자 중 별나게 행동하며 속임수를 쓰는 자가 많고, 이 정직자 선야, 바르고 곧게 행동하는 자가 적은 것이 하나도 이상할 게 없다. 하고는 수 이어 장자. 마침내 이 일을 장자에게 이야기하였다. 장자 왈 선제, 장자가 대답하였는데, 그 말이 옳다. 관호, 관찰력이 대단하구나. 수연 여역 유설언. 그렇지만 나 역시 해줄 말이 있다. 홍범 론 오행. 홍범에서 오행을 논할 때, 목왈 곡직, 목에 대해서는 그 속성이 구부러지고 바르다 하였다. 연 즉 목지 곡자, 그러고 보면 나무가 굽었을 경우, 제즉미야. 제목으로는 쓸 수 없을지 몰라도, 성즉연의 속성으로 볼 때는 원래가 그러한 것이다. 인지 생야직. 하지만 사람의 경우는 태어날 때부터의 속성이 바르기만 하니, 망지생야, 바르게 행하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행이면 요행이 면한 것이라고나 해야 할 것이다. 연즉 인이 불직자, 그러고 보면 사람으로 태어나 정직하게 살아가지 않는데도 기면 어사야 역행이, 죽음을 면하는 것 역시 요행이라고 해야 할 것이다. 연여관 어세. 그런데 내가 세상을 보건대 목지곡자, 나무가 구부러졌을 경우는 수천공 미상취야, 비록 보잘것없는 목수라 하더라도 가져다 쓰는 법이 없지만, 인지곡자, 사람이 곧지 못할 경우에는 수치세 미상기야, 아무리 정치를 잘하는 시대라 하더라도 내버리고 쓰지 않은 적이 없다. 자 역관 어대하호. 자네도 큰 건물을 한번 보게나. 기의동 위영 위체의각, 마룻대나 기둥이나 석가래는 말할 것도 없고, 운율 이 파괴자. 구름 모양으로 꾸미거나 물결처럼 장식할 경우에도 미견 유 곡재언, 구부러진 제목이 있는 것을 보지를 못하였다.
역관 어조호. 이번에는 조정을 한번 보게나. 키 위공 위경 위대부사, 공견과 사대부로서 우청 이타자, 화려한 관복을 입고는 고상 랑묘자. 조정에서 거드름을 피우는 자들치고 미견 유직도원, 바른 도를 소유한 자는 보지를 못하였다. 시 목지 곡자 상불행. 이처럼 구부러진 나무는 늘 불행하지만 이 인지 곡자 상행야. 비뚤어진 사람은 마냥 행복하기만 하다. 어왈, 말에 이르기를, 직여현. 활줄처럼 곧으면, 사도변, 길가에서 죽고, 곡여구, 갈고리처럼 굽으면, 봉공후, 공후에 봉해진다. 는 말도 있지 않은가. 차 곡사지 소위 다 어곡목자 징야부. 이 말을 통해서도 곡사가 곡목보다 대우를 받는다는 것을 징험할 수 있을 것이다.